일은 침이고 이는 뜸이고 삼은 약이라. 경혈점을 치료하는 라파402입니다. 라파를 배에 올리고 자는 게 왜 좋을까요? 혈액은 45초 만에 온몸에 피가 돕니다. 배꼽 주위에는 우리 몸의 가장 큰 혈관인 대동맥과 대정맥이 있는데요. 그래서 배꼽은 우리 몸의 발열점이 되죠. 배꼽 밑에 장수혈이 있는데 저출력 레이저를 배에 올리고 자는 동안에 혈류의 흐름을 정상화시켜줍니다. 저출력 레이저 라파402는 자극을 가진 빛으로 침의 역할을 합니다. 402개의 침과 반도체 열 파장은 뜸의 역할을 하죠. 이러한 침과 뜸은 우리 몸의 기화열을 뚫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고 심장에서는 혈액의 양을 많게 해주어서 또 혈관에서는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라파402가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세포에 산소와 영양 공급을 좋게 해주면서 염증을 없애주게 되죠. 라파402 VIP가 이렇게 우리 몸속에서 염증을 제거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라파402에 있는 그 동작 버튼을 누르고 주무실 때 밤새도록 두르고 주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그래서 우리 몸 안에 있는 염증이 바로 땀으로 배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라파402를 쓰면서 땀이 나게 되면서 몸이 굉장히 가볍다라고 그런 말들을 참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연세가 많이 드시고 또 만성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라파402를 몇 개월 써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한 분들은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장기간 6개월 이상, 1년 이상 이렇게 배에 두르고 꾸준하게 사용하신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점점 몸이 가벼워지면서 좋아지게 되죠. 그래서 인내하시는 그러한 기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라파402 VIP를 통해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모두 건강을 회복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